왜 나오세요? 아니, 나오라는 얘기도 안 했는데 왜 나오셔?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니, 저 나오라는 얘기를 안 했습니다, 시장님. 그 정도 통밥은 돼야 된다고요?
예.
Oh my God. 진짜 그럼 노래를 부르시겠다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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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자, 우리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 시장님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
올라오시길래.
아니, 왜냐면 제가 약속을 받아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팬분들, 많은 팬분들 앞에서 시장님 얼굴이 약속입니다.
예, 예, 예,
어머, 벌써 마이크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니, 약속은 제가 했습니다. 내년에도 이찬원, 주미, 홍자, 콜, 콜, 콜.
와! 와! 와!
어장님 콜. 오케이.
예. 야, 아, 캐스팅이 이래 되는구나.
아싸!
아, 정말로 고맙습니다. 예, 사실, 예, 주미 씨 맞아요. 정말로, 예, 정말로 진짜 여러분들, 문경 시장님은 정말 노래를 잘하세요. 그래서 더군다나 안 그래도 시장님이 이런 자리에서 참 많은 분들이 일찍 와주셨는데 시장님이 노래 주시면은 아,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주미 씨가 또 눈치가 엄청 빠르네.
그런데요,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저는 지난번엔 속았는데 저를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아직 다음 홍자하고 이찬원이 아직 안 왔어. 시간을 끌어야 되잖아요.
시장님.
땜빵 땜빵. 아니, 그 정도 눈치는 나도 읽었어.
아니, 시장님, 그게 아니, 시장님 맞습니다만 시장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지.
아직 안 왔잖아. 아, <laughs>
왜냐면 아유, 우리 시장님.
아니 지난번에 모르고 속았는데 보니까 가수가 아직 안 왔더라고. 안 와가지고 자꾸 노래하라 그래. 아,
박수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시장님 정말 노래 솜씨가 대단하신데 혹시나 못하더라도 박수 크게 쳐주셔야 돼요. 그래야 내년에 저희 또 봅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음향 감독님, 제가 노래를 듣고 깜짝 놀란 그 노래가 꽃을 든 남자거든요. 예, 꽃을 든 남자 준비 좀 해주시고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정말로 문경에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문경시장님의 축하 노래 사거리를 사랑한.
내년에는 덥게 덥고요. 준비를 단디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찬원 팬클럽 화이팅!
주미, 주미, 주미.
주미 화이팅!
주미 화이팅!
홍자 화이팅!
홍자 화이팅!
한기용 화이팅!
아유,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 자, 여러분들 정말로 시장님 노래 잘하십니다.
<laughs> 계속 얘기하셔.
여러분 앵콜 하지 마이소. 자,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문경시장님이십니다. 오늘은 우리 문경시장님이 여러분들한테 축하 노래 꽃을 든 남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내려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저는 막춤 전문 댄스 가수 보셨죠? 저는 옆에 끝까지 남아서 약속을 끝까지 받아내고 옆에서 열심히 춤출게요.
저기 이미자 의원하고 황재영 의장님한테 가서 받아와.
아시겠죠? 네, 여러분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여러분, 이때가 기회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